28, 29, 30, 31 구역을.
되게 굉장히 멋있어졌잖아요. 복근도 생기고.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이렇게 멋져졌다고 나 혼자 산다고 또 독립을 하셨잖아요. 그죠, 그죠?
예.
나 혼자 산다. 고정으로 들어갔죠?
네, 고정입니다.
어떠세요?
뭘요?
뭘? 복근 보여달라고.
혼자 사는 걸? 아.
예, 복근을 한번 보여달라는데.
복근이요?
원해요? 알겠습니다. 합주기가 됩시다. 미션 있어요, 미션.
아, 괜찮아요.
야, 오늘
얼마든지요.
아, 정말? 정말?
제가 내일 뮤지컬이 있어요.
아,
그래서 요즘 또 급하게 또 관리를 했거든요.
급하게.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자, 같이 외쳐요. 5, 4, 3, 2, 1, 오픈! 요거 시작! 와! 와!
야, 쥐날 뻔했어. 배에 쥐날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아, 정말. 정말 배에 쥐날 뻔했어요.
쥐 올 것 같았어요.
방금 쥐날 뻔했어요.
햄스트링 괜찮죠?
아, 괜찮아.
괜찮죠?
햄스트링 여기 있잖아.
아, 햄스트링 여기에요?
예, 여기 햄스트링.
아, 여기 햄스트링 없어요? 아, 오케이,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여기는 햄스트링 없습니다. 예.
아니, 복근에 올림픽대로가 하나가 있어요.
예, 올림픽대로.
네, 내부순환, 뭐, 동부간선 장난 아닙니다.
예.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